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지금 두 번째 경기는 반병우 선수 대 이시욱 선수 간의 경기고, 이시욱 선수는 3부에서 차근차근 올라가가지고 2부까지 올라왔거든요.
Hi.
이시욱 선수가.
피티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겠습니다. 아이고, 석규 형님, 또 국화 형님 추천 감합디 감사합니다. 예, 후야님이 종최전에서 플러스 5가 돼가지고 2부 가셨습니다. 네, 후야님이 2부 올라갔습니다. 잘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또 예, 판단이 아주 좋습니다.
크릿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창훈님 추천 감합디 감사합니다. 아, 희생자 1. 네, 아이고, 일단은 자막 수정하고 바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또 6월 중순까지 그거 할 거거든요. 6월 중순에 중순까지 그 종목. 현재 대전 23표고요. 부산 22표입니다. 부산 2표란다. 22표. 네, 부산 22표예요 지금. 네, 대전이 앞서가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대전이 이기겠더라고요. 네, 대전이 이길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일단 pylon 지금 지어주고 있고, 와, 대전이면 또 대전 가야 되네. 와, 힘든데. 씨, 짱도 저고 가야겠다, 씨. 이러면서 일단은 spawning pool 지어주고 있고요. 아니요, 다시 투표하는 게 아니라 계속 하고 있다고요, 형님. 하던 거, 네, 하던 건데 지금 부산이 지금 치고 있더라고요, 형님. 근데 부산 사람들이 과연 대전에 갈지 모르겠어요. 22명 차가 몇 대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러게요. 차가 몇 대인지 몰라가지고 과연 갈지도 의문입니다. 일단 spawning pool을 여기다 지어주면 이거 한 개 튕기거든요. 좋습니다, 지금. 야, 이러면서 반병우 선수가 probe 컨트롤 상당히 좋고, 일단은 지금 9발업이에요. 그렇죠, 이거. 아, 9발업이 아니네요. 오버풀발이네요. 오버풀발. 오버풀발이네요. 일단 제가 봤을 때 철우 형님 운전하실 것 같아요. 일단 오버풀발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 그리고 또 6월 중순에 또 위너스 리그랑 그거 뭐지? 위너스 리그랑 그거 멸망전 할 거거든요. 멸망전 어차피 토너먼트라서 빨리 끝나고 위너스 리그를 한 팀당 이제 할 거거든요. 3, 4부부터 시작해갖고 천천히. 그러니까 많이 팀을 꾸리시면 돼요. 각자. 예, 각자 그냥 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랜덤으로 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다같이 이제 자신 있는 사람들끼리 힘 모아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저글링 두 개가 나와가지고 probe 때려주고 있고, 지금 그렇죠, 선넥 째고 바로 게이트웨이 그리고 포토까지 박아주면서 안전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야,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probe가 저그 본진에서 나왔거든요. 이게 중요한데 이러면서 지금 two hatchery 뮤탈. 야, 이시욱 선수가 two hatchery 뮤탈. 그렇죠. 이거 저번, 그렇죠. 이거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 이윤유 선수와 송영진 선수가 그때 two hatchery 뮤탈을 했거든요. 이윤유 선수가 약간 그 사이즈입니다. 그래, 코다리 반갑다. 서울 한번 오라고요. 서울 가기 쉽지 않은데. 예, 일단은 지금 probe 한 기는 일단 빼주는 모습 좋고요. 어차피 대전이면은 서울 사람들 거의 오지 않나? 안 올라나? 대전 사람들 거의 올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probe 한 기 더 빼주는 건 너무 좋아요, 판다. 이거 지금 저글링이 느리거든요 지금. 이 two hatchery 뮤탈 보면은 히드라덴 봅니다. 이거 봅니다. 이거 봐요. 봐요. 야, 봅니다. 이거 느려. 아, 야, 이거 이시욱 선수가 큰일 났는데. 이거 필살기인데 히드라가 이제 들켰어요. 야, 이거 들켰어요. 일단은 대전이 멀다고요? 수아님 서울 사는데 멀다고? 대전은 올만하잖아요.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낚시일 수도 있거든요. 그쵸? 지금 spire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낚시일 수도 있어요 지금. 야, 이러면서 마당에 그냥 로보틱스 바로 깔아줍니다. 낚시는 아니네요. 네, 낚시는 아니었고 그냥 하겠다라는 거고, 일단은 지금 드랍인 것 같기도 하죠. 지금 overlord 위치가 약간 좀 알롱꼴랑합니다. 지금 일로 가고 있거든요. 그쵸? 과연 지금 저그 이시욱 선수가 과연 빌드를 뭐, 제가 말했죠. 페이크일 수도 있다고. 그렇죠. 히드라덴이 들켰기 때문에 이제 페이크일 수도 있겠다고. 그렇죠. 페이크일 수도 있다고 제가 말했거든요. 지금 mutalisk spire 올라갑니다. 야, 일단 spire 올라가고 있고 stargate가 없어요. 근데 지금 반병우 선수가 stargate가 없습니다. 지금 이거 약간 그렇죠. 최신현 선수가 쓰던 빌드랑 비슷하죠. 지금 최신현 선수랑 쓰던 빌드랑 비슷합니다. 약간 느낌상.
아이고 워터님 다시 반갑습니다. 일단은 지금 spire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히드라 한 개 나왔거든요. 히드라 한 개 나왔으면 이런 거 게이트 때려주면 좋거든요. 왜? 페이크 주려고. 야, 이거 반병우 선수가 이거 zealot 찌르는 것도 좋거든요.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안 찌릅니다. 아이고 워터님 10개 가맙대 감사합니다. 워터님 10개 가맙대. 그래 형네 반갑다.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워터님 또 10개 가맙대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지금 3회처리와 4회처리까지 spire 올라갔고요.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10개 가맙대. Spire 올라갔어요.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다시 10개 가맙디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spire가 올라갔고, 야 이거 scourge 나왔죠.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10개 가맙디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spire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냥 scourge만 뽑아요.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다시 또 10개 감사합니다. 지금 일단 셔틀 나왔죠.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셔틀 나왔고 일단 아둔이랑 두 번째 게이트. 아이고 또다시 10개. 일단은 과연 어떻게 할지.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일단 scourge만 가요. 아이고 역시 워터님 10개 또다시 감사합니다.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워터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zealot 찌르면서 이러면서 근데 10개란다.
위쿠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헷갈린다. 아이고 또다시 일단 잠시만요. 이거 셔틀 일단 빼주는 모습이고, mutalisk를 근데 이제 찍었어요. 또 mutal 찍었어요. mutal 찍은 거 일단 확인했기 때문에 본진에 포토 2개, 그렇죠. 안전하게 박아 지금 짓는 모습이고, 당신 뺨을 때리는 거예요 김주환씨. 당신 뺨을 때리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12시에 투질러. 일단은 지금 그렇죠. 지금 드론. 일단은 드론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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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kill. 야, 그래도 굳은 다짐으로 1kill 해줬고요. 이러면서 게이트는 현재 4게이트, 5게이트까지 늘어나고, 이러면서 지금 dragoon 사업이랑 templar archive가 동시에 올라갑니다. 그렇죠. 사업이랑 templar archive 올라가고 있고, 이제 셔틀에다 오 쉣. 오, 장난 아닙니다. 그래 형네 반갑다. 이러면서 일단 셔틀을 확인했을 거예요. 그리고 인구수가 지금 저가 다 따라왔어요 지금. 이러면서 mutalisk는 한 부대, mutalisk 한 부대.
뮤탈리스크 한 부대고, 일단은 지금 뮤탈리스크 돌렸어요. 지금 돌려요. 뮤탈리스크 한 부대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빡세거든요 지금. 야, 이거 갑니다. 이거 갑니다. 갑니다. 이거 드라군으로는 막기가 힘들거든요. 일단 갑니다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야, 이러면서 뮤탈리스크 맞아주는 것도 빼주고 있고, 뮤탈리스크 또 방일업 돼 있고요. 야, 이거 토스가 역시 노 스타게이트면은 힘듭니다. 일단 이거 싸워주는데 이시욱 선수도 싸워줄 필요는 없죠 지금. 그렇죠, 싸워줄 필요는 딱히 없습니다 지금. 태야 반갑다. 그래 태야 반갑다. 그래, 이러면서 셔틀. 야, 이러면서 또다시 마당에서 깍! 짤차리 칩니다. 이거 짤 칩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이거 짤 쳐요 또. 야, 이거 지금 노스타게이트라서, 아, 이게 노스타게이트라서 지금 드라군이 계속해서 아씨 어디 가야 되노 하면서 외발잡이 새끼들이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
멜론땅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태야 또 추천 고맙다. 이러면서 또다시 뮤탈리스크 또 견제, 또 견제 1킬 또 견제. 그렇죠. 야, 이거 또다시 견제해주고 있고. 야, 이거 probe 다 잡힙니다. Probe 다 잡혔고, 일단 이거 나갑니다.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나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반병우 선수는 그냥 빡쳐갖고 빵러시 가는 거예요 지금. 빵러시 가는데 여기 일단 본진 끝났어요. 일단 프로토스 이제 자원 안 올라가요. 자원 안 올라가고 여기에 모든 걸 걸어야 되는데, 왜 좁은 길목으로 가죠? 이건 아니죠 반병우. 이건 아니죠 반병우. 반병우 선수가 조선시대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조선시대 사람들 또 이런 거 지형을 이용해가지고 아시죠 여러분들? 이순신 장군님 이 지형을 이용한 공격력 상당히 올렸거든요. 야, 일단은 지금 갑니다. 갑니다. 일단은 지금 이 리버를 믿고 한번 가는 거거든요. 아, 이거 뒤쪽에 오는 templar 점사도 잘해주고 있고, 이거 리버? 반병우? 이건 아니죠 반병우! 반병우? 리버가 너무, 그래도, 잠시만요. 그래도 한 방 셉니다. 생각보다 한 방 세요. 뮤탈이 늦게 왔고, 뮤탈이 늦게 왔고요. 잠시만요.
야, 아, 리버가 잡혔어요. 야, 리버가 잡혔고, 야, 잠시만요. 그래도 이거 한 방 있습니다. 반병우 끌어 모았어요. 지금 왕자 영혼에 끌어 모았거든요. 지금 한 방 끌어 모았어요. 그래도. 어? 야, 반병우 선수 영혼의 한 방 설마 경기 잡을 수 있나요 지금? 반병우? 반병우? 반병우 이거 스톰 한 방 없어요 아직까지. 한 방 없고, 근데 이거 뒤쪽에서 zealot이랑 templar. 와, 이거 발질이 아니라 기어 zealot이네요. 기어 zealot. 지금 기어 zealot이에요 지금. 야, 이거 일단 12시에 히드라가 일단 있거든요. 지금 히드라 있긴 있는데 일단 본진에 sunken 박아줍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반병우 선수가 일단 마당 날렸고, 지금 본진이랑 마당에 또 probe가 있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시욱 선수도 아, 이거 똥줄 탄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mutalisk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라리 mutalisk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이런 스톰! 야, 야, 삐용 스톰. 야, mutalisk storm 정말 좋았어요 지금. mutalisk storm 좋았고요 지금. 이러면서 이거 mutalisk 가고 차라리 이거 probe를 점사해주는 거, 이거밖에 답이 없을 것 같거든요 느낌상. 야, 일단 반병우 선수가 zealot 비율 높입니다 지금. 아이고 과장님 다시 반갑습니다. zealot 비율 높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몰래멀티까지 체크해주고 있는 모습의 반병우 선수. 야, 이거 반병우 선수가 몰래멀티만 주면 내가 이기겠다, 지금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야, 이러면서 6시는 일단 없는 거 확인한 모습에 이시욱 선수고, 야, 이시욱 선수가 이렇게 되면 약간 말렸어요 지금. 지금 돈은 있는데 hatchery가 없어가지고 유닛을 못 뽑아요 지금. 야, 유닛을 잘 못 뽑습니다 지금. 반병우 선수는 지금 현재 유닛이 좀 많거든요 지금. dragoon 한 부대, zealot 한 부대 있고요. 그리고 templar도 5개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차라리 시간 안 주고 공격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반병우 선수는. 그렇죠. 굳이 시간 줄 필요가 없어요. 시간 주다가 또 mutalisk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빈집 당하면은 또 힘들어지거든요. 차라리 시간 안 주고 빠르게 끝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렇죠. 반병우 선수가 지금 큰 길, 그렇죠, 건넜죠. 지금 큰 길 건넜고요. 언덕으로 안 올라가네요. 야, 일단 안 올라갑니다.
일단 안 올라가고, 야, 일단 올라가나요? 야, 일단 뮤탈리스크 또 빈집 보세요. 공격을 안 가면은 결국에 이렇게 빈집이 당한다 이라는 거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 또 당합니다. 빈집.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끌려다니거든요. 차라리 공격 가는 게 좋습니다. 반병우도. 보세요. 이렇게 끌려다닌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지금 뮤탈리스크 6기, 8기고요. 뮤탈 8기고 방일업 된 건데 이렇게 되면 probe가 또 잡히고요 지금. 야, 그렇죠. 이거 모든 병력이 또 다 다시 또 돌아오고 있어요. 위아도의군. 이렇게 되면은 또 probe가 또 잡히고요 지금 반병우 선수가. 아, 이거 지금 공방 1업 돼 있긴 한데 차라리 공격 가는 게, 이야, 스톰 피했고요. 그래도 이시욱 선수가 잘 피했어요. 이러면서 6시도 저글링 3기로 또 압박해주고 있고, 본진에는 아직까지 6뮤탈 정리도 못했어요. 뮤탈 6기가 정리도 못했고요 지금. 이러면서 마당 안 가고 그냥 바로 본진. 야, 이거 probe가 많이 없긴 합니다 지금. 야, 이시욱 선수는 이러면서 럴커까지 뽑아주고 있고 마당까지 hatchery 지어주고, hatchery가 지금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본진, 히드라가 방일업 돼있고, 히드라 또 방일업 돼있어요. 그래도 히드라 방일업 돼있고, 프로토스는 02업 방일업. 야, 그래도 02업이 돼있는 거는 다행입니다 지금. 이러면서 또 뮤탈리스크가 견제? Probe가 지금 302 쪽에 한 부대, 마당에는 그렇죠, 한 부대 반 정도 그렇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17기 정도 있습니다 지금. 야, 이렇게 되면 지금 probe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일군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고, 지금 hatchery는 현재 하나, 둘, 세 개, 네 개 올라갔거든요. hatchery 4개고 럴커로 또 수비가 되거든요. 야, 이거 아직 모릅니다. 야, 이거 진짜 또 모릅니다. 경기가 또 이상해졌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지금 6시 쪽은 그래도 포토가 있기 때문에 막아줄 수, 야, 그래도 스톰 좋아요. 야, 그래도 스톰으로 막아주는 모습에 반병우 선수. 그래도 6시 쪽 돌아가면은 프로토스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죠. 프로토스도 빠르게 지금 6시 먹어주고 있고, 일단은 지금 또 병력 돌렸어요. 공력 돌렸습니다 지금. 어디로 갈지. 병력이 많거든요 프로토스가. 프로토스가 병력이 많기 때문에 뭐라도 하면은 좋거든요. 이 마나라도 써주면은 어차피 또 공짜지 않습니까? 마나가. 어차피 쓰고 다시 재활용, 쓰고 재활용, 쓰고 재활용 하면 됩니다. 일단 럴커 부대를 뚫고 한번 압박. 뚫나요 지금?
야, 이거 반병우 선수가 못 부십니다 일단. 이러면서 하이브는 지금 가고 있고. 야, 이거 잠시만요 이거. 아이고 동해 반갑다. Lurker 근데 죽으면 안 되죠 지금 이시욱 선수도. 야, 이러면서 스톰 잘 썼고요. 이거 뚫립니다 마당. 럴커가 많이 있어도 불구하고, 그렇죠. 럴커 많이 있어도 양에는 장사가 없거든요. 그렇죠. 야, 이거 또다시 마당 들립니다. 야, 반병우 선수가 영혼의 한방 좋습니다. 그래 동현아 고맙다. 이 반갑다. 야, 이러면서 6시는 현재 6성큰이고 어디로 갈지. 일단 마당을 또다시 깼거든요. 마당을 또 깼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디로 갈지. 야, 이거 또 계속 또 빼줍니다. 야, 이거 반병우 선수가 계속해서 지금, 그렇죠. 지금 뭐 공굴리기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야, 이거 공굴리기 잘하고 있어요 지금 반병우 선수가. 아, 반병우 선수가 이거 또 본진에 이거 아까 두기랑 이거 드라군 이거 다 합치면은 한방 그냥 공격 가면 끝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유닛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갑니다. 이거 병력이 여기 있는 것까지 합쳐가지고 가면 되거든요. 일단 안 갑니다. 다시 가나요? 혹시 가나요? 갑니까? 반병우? 일단 mana도 많거든요 templar가. mana도 많기 때문에 한번 그냥 찔러도 되는데, 야, 이거 반병우 선수가 거의 뭐 저그를, 그렇죠. 지금 뭐 가둬놓고 팬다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왜 안 가죠? 그렇죠. 야, 반병우 선수가 진짜 안전하게 한다 이거거든요 지금. 아이고 판돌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판돌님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일단 저그는 하이브가 터졌어요 지금. 하이브는 일단 터졌어요. 이러면서 셔틀 일단은 지금 12시 견제, templar 견제예요. 야, 일단 반응 빨라요. 이시욱 선수가 반응 빠릅니다. 일단 반응 상당히 빨랐어요 지금. 반응 상당히 빨랐고, 이거는 굳이, 그렇죠. 가나요 반병우? 어떻게 할지. 야, 또다시 안 갑니다. 야, 반병우 선수가 오늘 난 절대 무리 안 한다. 나는 무조건 이길 거만 생각한다라고.
일단은 지금 그렇죠. 언덕에서 지금 scourge와 lurker로 수비해주고 있는 모습의 이시욱 선수고, 일단 이거 저글링으로 과연 방일업된 저글링으로 어디로 갈지, 지금 어디로 갈지. 일단 마당 가나요 설마? 마당에 찌릅니까? 그렇죠. 반병우 선수가 왜 공격 안 가는 것보다 차라리 공격을 가서 주도권을 자기한테 놔두는 게 좋거든요. 이 오버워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만 골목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이러면서 그래도 스톰 좋아요. 일단 스톰 좋습니다. 일단 스톰 좋아요 지금. 스톰 상당히 좋고 일단 아드업까지 됐거든요 지금. 아드업까지 됐습니다. 장난 메이플 볼스 도다가 죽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렇죠. 야, 이거 반병우 선수가 그냥 수비를 하려고 합니다. 공격을 안 가고. 야, 양 선수다. 네. 일단은 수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면서 또다시 셔틀 견제. 또 셔틀 견제 12시 쪽에. 이러면서 12시 쪽에 셔틀 견제해주고 있는 모습의 반병우 선수고, 야, 뭐 빌드가 양 선수 다 공격 갈 마음이 지금 계속해서 프로토스는, 야, 이러면서 여기 또 뮤탈한 게 언제 왔죠 지금? 01업 돼 있어요. 프로토스는 갈 마음이 없어요. 그냥 멀티만 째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일단은 지금 한번 가나요 지금 반병우 선수가? 일단은 지금 커널에 뚫렸기 때문에 바로 드론을 붙여주고 있고요. 그렇죠. 이것도 저글링 많아요. 방위업 01업 된 저글링. 그렇죠. 저글링으로 이제 또 여기 또 유닛이 없기 때문에 비었거든요. 야, 일단 여기 또 압박 가줍니다. 프로토스가 03 방 2업이고요 지금. 아이고 중기님 반갑습니다.
닭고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중기님 추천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저글링으로 계속해서 흔들어 주긴 하는데, 아, 질럿도 지금 업그레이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렇게 만만한 친구가 아닙니다 지금. 그렇게 만만한 친구가 아닙니다. 야, 일단 저그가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지금 그렇죠. Defiler가 먹었죠. 지금 Defiler가 먹고 일단 한시 쪽, 그렇죠. 한시 쪽은 내가 무조건 지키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이시욱 선수가. 아, 드론 죽었어요. 근데 야, 이거 이시욱 선수가 드론 죽었고요 지금. 야, 유성님 반갑습니다.
사이브 ERDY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포에버 DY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한시 쪽, 그렇죠. 스톰 계속해서 뿌려주면서 한시 쪽 뚫으려고 합니다. 지금 한시 쪽을 뚫어줄 생각인데, 야, 일단은 지금 갑니다. 한시 쪽. 한시 쪽 갑니까 지금? 야, 일단 옵저버 잡혔는데, 옵저버 잡혀서 또다시 옵저버가 있거든요 지금. 야, 이거 이시욱 선수가 어떻게든, 그렇죠, 빈틈을 노리고 있긴 한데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반병우 선수가 멀티를 잘 째놨고 유닛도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지금 한시 쪽, 한시 쪽 일단은 지금 dragoon, 일단 Defiler까지 나왔어요. 지금 Defiler까지 나왔고, 이거 셔틀 두기, 셔틀 두기 어디로 가죠? 이러면서 아카까지 만들어주면서 셔틀 두기 어디 갑니까? 또다시 여기, 그렇죠. 여기만 안 주면은 뭐 상관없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마당은 이제 이 병력이 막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리버인데요. 리버 4리버입니다 지금. 리버 4마리에요 무려. 야, 이거 무려 4마리입니다. 아, 이거 GG 나오는데요. 야, 이시욱 선수가 결국에는 막다가 막다가, 그렇죠, GG 나오면서.